부터 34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원래 주보에는 위에 우리 본당 주보에는 다른 말씀이 있는데 오늘 창세기 선곡본을 안 해서 그 말씀은 다음 주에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누가복음 24장 13절에 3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34절, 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아멘. 휴, 길죠? <laughs> 예, 우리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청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옆에 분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수련회 잘 마쳤습니다. 우리 수련회 주제가 뭐였죠? 예, 말씀 오길, 말씀 오직 그 길. 올 한 해 동안 수련을 마쳤지만 한 해 동안 더 말씀 가운데 더욱 든든해지고 세워지는 우리 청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단 이상한 데 가면 안 돼요. 말씀 연구하러 또 뭐 누가 가자고 해서 뭐 가고 어디 그 말씀 연구하러 막 어디 막 누가 몰래 공부하자 그러면 반드시 신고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을 매주 듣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묵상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안 했어도 앞으로도 할 거죠? 앞으로? 예. 지금까지 뭐 안 했어도 앞으로는 하게 될 거라고 믿어요. 예. 우리는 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들을까요? 말씀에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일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매주마다 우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정말 교회에 다니고 이렇게 오랫동안 다닌 사람들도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말씀 읽으면서도 그 말씀이 그대로 내 마음 가운데 다가오는 일들이 별로 쉽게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오히려 마음에 무언가 색다르고 설교 시간에 뭔가 좀 나를 좀 자극할 수 있는 뭔가를 얻기를 원합니다. 아, 내가 좀 그 얘기를 딱 들으면 뭔가 나에게 확, 아, 그런 거 없나? 마치 각성제처럼 설교 중에 재밌는 이야기를 하고 또 많이 웃기면 아, 나 은혜 받았잖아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봤어요. 예전에 부흥회가 있었어요. 부흥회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가봤어요? 목사님 예전에 부흥회 가면 1시간 동안 웃고 나옵니다. 아, 얼마나 재밌는지. 막 웃고 난 다음에 와, 진짜 너무 재밌고 은혜 받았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다음날 지나면 와, 뭐지? <laughs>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럼 매력적으로 다듬어진 설교를 들으면서 뭔가 새롭게 말씀이 좀 새롭게 느껴지면 뭔가 은혜 받았다. 절묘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은 기억나지 않지만 비유는 기억하면서 아, 너무 좀 기가 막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나아가 뭔가 코드가 맞으면 여러분 그것도 좋아요. 여러분 이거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내 안에 심겨지기보다 다른 것들이 더 각인되고 이렇게 생기고 하다 보면 말씀은 점점 재미없는 책이 되어가요. 여러분의 말씀은 더욱더 읽기 싫은 책이 되어가고 말씀보다 외적인 것들에 관심이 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마주해야 되는 것, 우리 수련회 때 계속 얘기했지만 말씀 자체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들려져 와야 돼요. 말씀 그대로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했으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에 감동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아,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했는데 그 말씀을 보면서 야, 이때 세상은 뭐야? 코스모스라는 건데 이 세상은 제약된 세상이고 사랑은 어떤 건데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이야. 그런데 이 사랑은 이런 거야. 지식은 굉장히 쌓이는데 그 말씀이 주는 어떤 감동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앎에 대한, 지식적인 앎에 대한 만족감이 결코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말씀 자체가 마음 가운데 쾅 다가와야 돼요. 여러분, 말씀이 다가오면 그때 모든 것들이 다 새롭게 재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보가 많아요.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수님 모르시는 분 계세요? 예수님이 뭐 하셨는지 모르시는 분 계세요? 어떤 능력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 계세요? 지식적인 능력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치유하셨다 했는데 지식은 알아요. 그런데 그 치유가 나에게도 나에게도 치유된다라고 다가오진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들이 다가와야 되는데 여러분, 새로운 다른 무엇들이 필요한 것처럼 생각하면서 여전히 말씀 주변에서 배회하면서 갈듯 말듯하면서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구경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는 두 명의 제자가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었어요. 이 엠마오가 그들의 고향인지 확인되지 않지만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떠나고 있어요. 예루살렘은 떠나고 있어요. 예루살렘은 떠나고 그 떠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떠나는 이유는 뭐냐면 실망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동안 계속 따라다녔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사흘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명의 제자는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다 알고 있어요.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이분이 어떤 능력을 행하셨는지 알고 있어요. 가는 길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지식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묻습니다. 지금 너희들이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니 어떻게 모를 수 있냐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선지자인데 우리 그 대제사장들이 잘못해가지고 이 사람을 죽게 했다. 굉장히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이 사람 예수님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모를 수 있냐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살아났다는 소식도 있고 무덤에 가보니 빈 무덤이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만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지금 최신 정보까지 업데이트된 상태예요. 아, 부활에 대한 소식이 있었어요.
빈 무덤이었어요. 가보니 없어. 살아났다는 이야기가 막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그런 정보는 있었지만 그렇지만 실망해서 엠마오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많은 것을 알고 들었지만 실망한 삶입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는 이 두 명의 제자의 모습이 여러분 우리의 모습과 닮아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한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듣지만 십자가의 죄사함과 부활의 생명이 없는, 십자가는 생명이고 십자가를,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가 우리 죄를 다 사했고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수없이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삶은 좌절하고 슬퍼하고 생명이 없고 그렇게 살고 있다면, 예수님이 다시 올 것이라는 그 말씀이 있지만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있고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전히 온통 지금 앞에 있는 세상에만 몰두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알지만 하나님을 기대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이들과 닮아 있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그 정보가 나에게 믿음이 되지 못하고 그 정보가 그 말씀이 돼서 내 마음을 울리지 못하고 그냥 정보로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삶에는, 오늘 말씀에는 이런 삶이 가지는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몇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예수님이 죽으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엠마오로 가서 실망해서 가는 걸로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들의 상태에서 첫 번째로 이 사람들의 상태는 눈이 가려진 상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보고도 알 수 없는 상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 모습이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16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16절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눈이 가려져서 알아볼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눈이 가려져 있는 상태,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만났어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정보와 지식은 최신판으로 업데이트 되었지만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또 읽어도 때로는 그 말씀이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말씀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말씀이 의미가 없어서도 아니에요. 말씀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눈이 가려져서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눈, 여러분 영적인 그 시야가 흐려지게 되면 말씀을 보아도 어려운 말씀, 고리타분한 말씀, 읽기 싫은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내가 말씀을 알기 원하고 정말 그 마음으로 온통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심지어 레위기를 읽을지라도 여러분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세상만 우선하면 우리 눈은 흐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가지 않으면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영적인 시야가 흐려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우리 영적인 시야는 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로 이 두 사람은 자기 생각 안에 갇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말합니다. 21절에 자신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기대가 있었어요. 엄청난 기대가 있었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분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는 어떤 메시아라는 어떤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럼 기대감이 있었는데 뭔가 잘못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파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면서 끝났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보면서 아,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기대가 있었지만 아, 이제 더 이상 아니야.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속량할 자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는 이유였습니다. 끝났다. 적어도 이스라엘을 속량하려면 십자가에 죽으면 안 되는데, 십자가에 죽으면 안 되는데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야기하지만 아무리 슬프고 안타까워도 우리의 생각이 죽어지지 않으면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두 명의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얘기하는 말투를 한번 보세요. 아, 예수님에 대해 기대감이 있었지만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마치 그냥 안타까운 거예요. 이게 이야기하는 것이 여러분 그토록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사랑하는 예수님이 죽어서 막 어쩔 줄 모르고 이런 게 아니라 아, 너무 안타깝다. 아, 너무 안타깝다. 아, 슬프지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생각이 내 생각이 죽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여러분 듣지 못합니다. 내 생각대로 나타나지 않으면 아무리 하나님 뜻이어도 무시하고 슬퍼하고 안타까우면서 더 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에게 기도하고 여러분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대로 이끌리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떠나거나 하나님 무시하거나 하나님 믿지 못할 뿐이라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께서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미련하고 더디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말합니다. 무덤에서 살아나셨다는 말을 들었고 빈 무덤도 확인했지만 우리가 예수님 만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봐야 믿는 사람, 직접 봐야 믿을 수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맞는 얘기 같아요. 정말 맞는 얘기 같아요. 보면 믿겠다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많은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뭔가를 보여달라고 얘기했어요. 표적을 보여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표적을 거절하십니다. 왜 그래요? 이미 넘치는 기적들이 있었어요. 그걸 보면서도 유대인들은 더 새로운 거, 더 강력한 거, 내 마음을 좀 어떻게 좀 해줄 수 있는 어떤 것들을 계속해서 요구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믿음은 만족할 줄 모르는 믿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제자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가 말하는 것을 더디 믿는 자들이여. 여러분, 나름 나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세상을 내 생각대로 잘 이렇게 설계하면서 나는 괜찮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뭔 소망이 있겠어요? 죽으면 끝인데. 무슨 일이 있겠어라고 그게 맞는 말처럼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사실은 그게 불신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도 불신의 마음을 가지고 여전히 증거를 요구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는 부분이 여러분 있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두고 미련하고 더디 믿는 그 믿음이 그 길을, 우리 인생의 길을 잘못된 길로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증거를 먼저 보여주시지 않으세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두드리시면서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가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반응할 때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하신 일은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시는 일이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부터 성경에 나오는 모든 메시아에 관한 말씀들을 제자들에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또 부활도 주님도 믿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쌓여서 예수님의 죽음에서 부활로 나가지 못했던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성경을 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만찬 때 제자들에게 주셨던 것처럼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딱 주셨을 때 그의 눈이 비로소 밝아지게 되고 열려지게 되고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먼저 보였습니까? 말씀이 먼저 풀어졌습니까? 예수님 먼저 보였어요? 예수님 먼저 알아봤어요? 아니에요. 말씀이 풀리고 나서 그 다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순서를 여러분 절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들이 얘기합니다. 우리 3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예. 여러분, 제자들이 눈으로 예수님을 알아보았는데 예수님이 금세 사라졌어요. 여러분 눈앞에 잠깐 뭔가 보였다가 사라지면 여러분 그걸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걸 잡고 끝까지 평생 동안 살 수 있어요? 아, 내가 잘못 본 거 아닐까? 내 착각이 아닐까? 아, 정말 예수님 맞아? 수없이 많은 생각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남아있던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말씀이었어요. 말씀에 대한 반응, 말씀을 통한 믿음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말씀 앞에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말씀을 듣고 마음이 뜨거워지더라. 말씀을 읽고 마음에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 거예요. 막 마음이 뜨거워졌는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예수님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도 그 말씀에 대한 감동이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지면서 말씀 그대로가 그들에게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적인 어떤 일순간에 어떤 감정적인 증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감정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가운데 오시면서 물론 감정은 항상 동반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말씀을 듣고 풀어주실 때에 일시적인 감정적인 증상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그 말씀이 믿어지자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기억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신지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더 이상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도, 더 이상 예수님이 그들과 지금 함께 있지 않지만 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동안 실망하고 좌절했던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길을 돌이켜서 그곳을 향해 나가게 됩니다. 길의 방향을 돌립니다. 여러분, 실패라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 예루살렘을 향하게 나갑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절대로 부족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부족하지 않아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요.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어요. 여러분, 이 복음은 결코 부족하지 않아요. 다만 우리의 마음에 그 복음이 다 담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방황하는 거예요. 뭔가 좀 새로운 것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세상을 살기에 하나님 말씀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여전히 힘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 말씀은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이 여러분 가운데, 마음 가운데 그대로 다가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 내가 다가와서 그때는 다른 것들이 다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고 성령의 깨닫게 하심으로 우리의 마음도 말씀 앞에 뜨거워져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주님의 뜻 가운데 돌이켜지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생각이, 삶의 방향이 계속해서 돌이켜져야 됩니다. 우리 계속 우리 수련회 때 결단했던 거 있죠? 70일 큐티방 만들 겁니다. 후회하는 사람? <laughs> 없죠? 네, 큐티방 만들고요. 그 다음에 너 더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신청해도 됩니다. 계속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할 텐데 여러분 그 말씀 가운데 여러분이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단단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단 안 무서워하고 뭐 신천지가 와도 그냥 야 저리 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숨겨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사랑 가운데 여러분 날마다 말씀 앞에서 힘을 얻는 우리 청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